앞으로 소하천 구역과 시설을 무단으로 점유하거나 사용할 경우 처벌이 기존의 2배 수준으로 강화됩니다. 지난해 여름 경기도 등지 계곡 등에서 발생한 불법 설치시설 사태 후속 조치가 시행된 겁니다. 보도에 권수환 기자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최근 소하천 정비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해 소하천 불법행위 처벌 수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는 소하천 구역 무단 점유나 시설 파손 등 불법 행위에 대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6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내리도록 한 현재 벌칙 규정보다 처벌 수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소하천 시설 무단 점용에 따른 변상금도 상향됐습니다. 현재 점용료에 상당하는 금액을 징수했지만 앞으로는 점용료의 120%를 징수하도록 변경된 겁니다. 또 개정안에는 수해 방지를 위해 긴급한 경우 통상적인 대집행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소하천 불법 점용물을 철거할 수 있도록 한 특례 규정도 포함됐습니다. 행안부는 지난해 화제가 됐던 경기도와 강원도 등지 하천 계곡 무단 점유 및 불법 영업행위가 법 개정의 주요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청원과 민원 등 불법 시설물 및 영업으로 인한 상습적 피해를 해결해달라는 목소리가 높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일반 국민들이 벌칙을 강화해야 된다는 건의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국회 또 국정감사 때 저희한테 지적을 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벌칙을 좀 강화해서 하천의 불법 행위를 최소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게 작년에 전체적인 분위기여가지고요.
하지만 소하천 정비법 개정안이 계곡 등지의 불법 영업자가 아닌 농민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행정안전부가 취합한 2019년 전국 지자체 소하천 관리 실태에 따르면 총 170건의 소하천 무단 점유 사례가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비닐하우스 및 무단 경작시설이 모두 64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평상 차단막 등 공정물 시설은 30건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농민들은 소하천 무단 점유 시설에 대한 처벌보다는 양성화 조치를 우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소하천 지역 비닐하우스 등 무단 점유 시설에 대한 국가 임대차 등 양성화 작업이 효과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징역까지 살게 되고 이렇게 좀 강화하는 것이 옳은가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양성화를 시켜주는 게 제가 보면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편 행안부는 소하천 정비법 개정안에 대한 의견을 6월 1일까지 수렴할 계획입니다. NBS 뉴스 권수환입니다.